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알바 면접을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옷은 위엔 이렇게 깔끔한 걸 입어줬고 밑에 바지도 깔끔한 검은 바지를 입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롱패딩을 입고 나갈 거고요. 오늘 면접 가는 날이라서 화장도 또렷해 보이게 했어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갔다 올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 산 티셔츠랑 원피스가 아니라 치마를 입어봤어요. 이 위에 티셔츠는 스트리트 브랜드라고 하는데 벤다비스라는 브랜드고요. 이게 앞면 여기 원숭이도 너무 귀엽지만 뒷면도 진짜 귀엽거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뒷면도 너무 귀여워서, 그리고 마침 그 매장이 할인을 하고 있었는데 이 티셔츠는 할인을 하고 있지 않았지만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이렇게 소매에는 밴딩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입기엔 살짝 길어서 이렇게 접어 올려 입어줬고, 여기 티셔츠 끝단 부분에는 밴딩이 따로 없는 티셔츠예요. 그리고 치마는 클로즈 클립이라는 쇼핑몰에서 처음 보는 쇼핑몰인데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게 재질이 특이하게 이런 나일론 같은 소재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고 여름에도 몸에 달라붙는 거 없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럼 오늘도 저는 친구를 만나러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랑 같이 카페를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귀걸이도 하고 멋을 한번 내봤습니다. 이 위에 티셔츠는 옛날에 영상에서 보신 적 있을 텐데 이런 네온 색깔이 유행이 지났다곤 하지만 이제 입춘도 지났고 계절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입어봤고요. 밑에 바지는 흰 바지인데 조금 얇아가지고 좀 추울까봐 걱정이 되긴 하지만 저는 잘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날 봐요. 안녕.